최근 코인 시장이 폭발 직전처럼 잠시 숨을 고르면서 꿈틀거리고 있고 우리 엑스알피 또한 앞으로의 폭등을 예고하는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단순히 차트의 단기적인 움직임에만 일희일비하시기보다는 더 큰 그림, 즉 거시적인 시야로 코인 시장의 흐름과 리플사의 행보에 주목해야지만 이번 상승장에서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수익을 거머쥘 수 있을 겁니다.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엑스알피에 투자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전달해드리고 다가오는 폭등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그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재작년 말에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가 해킹당한 계정의 오보였다고 발표했던 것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 우리 엑스알피의 가격이 갑자기 급등했었는데요. 사실 이런 이슈만 보더라도 우리는 리플의 소송은 하나의 쇼였으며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또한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짐작해볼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일환으로 최근에는 이티에프 전문가인 네이트 제라시의 트위터에 블랙록이 나를 비난했다. 엑스알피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계획은 아직 없다고 한다. 하지만 네이트 제라시는 결국 블랙록의 부인이 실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반문했는데요. 블랙록은 유대계 자본의 뿌리인 거대한 세력이고 우리 리플사의 디페 또한 유대계 자본이 들어가 있는 만큼 과연 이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지 않을까요? 이미 많은 자산운용사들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해놨고요. 프로셰어즈, 페움크림 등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이미 출시해서 열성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저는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블랙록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지 않는다, 이런 미디어 플레이에 너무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누가 좋다 그러면 따라가고 누가 안 좋다 그러면 안 사고 이러시기보다는요, 반드시 공부를 통해서 본인만의 확고한 기준을 잡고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미디어의 언론 플레이와 세력들이 개미털기하는 장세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즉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미국 언론 기사들은 사실상 기득권 세력들이 쥐락펴락할 수 있는 선전 도구라는 것을 꼭 인지하시고 위기처럼 보이는 기회를 잘 넘기시면서 투자에 임하셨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이 블랙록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할 수밖에 없고 이미 신청하기로 다 짜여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 트리거 포인트가 나오면서 이 엑스알피가 가격이 펌핑되는 시기 저는 머지 않았다고 보고 있고요. 블랙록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은 저는 확정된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오르내리는 차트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거시적인 시야로 엑스알피를 바라보시면서 개수 확보에 중점을 두고 투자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엑스알피의 사용처가 증가하면서 특히 현재 전세계 국경 간 결제를 담당하는 스위프트 시스템까지 조금씩 장악해가면서 가격이 폭등하게 된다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함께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합니다. 저희는 시가총액이 묵직한 비트코인 그리고 엑스알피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에 중심을 두고 투자하시면서 안정성을 가져가시되 이천이십오 년 대폭등을 예고하는 다년주기의 반감기인 만큼 이런 숨겨진 코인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어느 정도의 수익이 아닌 정말 코인 시장이기에 가능한 인생 역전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정보는 연에 수십억을 벌고 있는 현직 트레이더들이나 월가 엘리트들, 그리고 기득권 세력들만이 조용히 실행하고 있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고, 그렇기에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특히 정말 잘 살아보고자 열심히 인생을 노력하셨지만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풍족한 자금을 보유하지 못하게 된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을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기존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주며 그야말로 투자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대표적으로 봉크코인부터 마가코인까지 무려 오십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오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이 코인 시장이라는 건데요. 또 하나, 투자를 오랫동안 했던 분들이라면 기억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이다, 곧 상장 폐지된다는 말이 넘쳐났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일 년 만에 무려 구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요. 아홉 배 아니고 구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있으나 마나한 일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이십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구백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는 불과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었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이천이십일 년도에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즉 몇천 원, 몇만 원의 투자가 수억, 수십억, 심지어 수조 원이 되는 정말 기회의 시장이라는 건데요. 이런 기회의 시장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 금융 인프라가 바뀌는 시점에 다시 한번 움직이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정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 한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저 과거 속의 영광을 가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과거 폭등장과 같은 역사 속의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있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면서 떠들고 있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떤 테마에 집중해야 되냐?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조금 생소하실 건데요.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최대한 초보자에 맞춰서 쉽게 풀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먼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가 뭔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금융메시지 통신을 위한 통합 표준 언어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전 세계의 돈의 언어를 하나로 통일하는 시스템인데요. 지금까지는 나라마다 은행마다 시스템이 전부 다 제각각이다 보니까 송금하는데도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엄청나고 느렸어요. 그런데 이제 그걸 하나의 공통 코드로 싹 통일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구글 번역기 없이도 말이 통하게 만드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핵심 포인트는 많은 전문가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까지 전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발전해서 금융 업무를 자동화한다 하더라도 실제 송금 결제에 있어서는 중앙은행망 혹은 국제 네트워크를 거쳐야 되는데, 이 네트워크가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올해 십일월 완전히 탑재할 전세계 국제 송금망 스위프트입니다. 즉 에이아이가 돈을 움직인다면 결국 스위프트의 핵심 기술로 이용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를 거칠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알더블유에이, 부동산이나 채권, 미술품 등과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좀 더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결국 이 기술 또한 실물 자산들을 사고 팔고 또 담보로 활용하고 청산하는 과정이 있어서 모든 과정의 끝은 결제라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데, 이 결제 시스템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이 아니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운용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 씨비디씨, 각 국가들이 종이화폐 대신에 만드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이 기술 또한 국가 간의 송금, 무역결제, 국제 청산은 오직 전세계 국제표준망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없이는 장식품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즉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전부 각기 분야를 혁신할 수 있는 기술은 맞지만 결국 모든 통로와 도로 역할을 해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게 핵심이고요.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이 유망한 세 가지 테마에 전부 다 투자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첫 번째로 전달드리고 싶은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두 번째 핵심 요소가 있는데요. 바로 국제금융 시스템의 대격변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스위프트망의 혁신인데요. 스위프트망은 하루에도 약 오조 달러 이상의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하고 있고 전세계 이백여 개국 일만 일천 개의 금융기관들이 스위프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은행 송금, 해외거래, 외환결제까지 사실상 지구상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국제금융의 흐름이 이 스위프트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그런데 바로 이 거대한 스위프트망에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중대한 변화가 확정되었는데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의 전면 도입입니다. 스위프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가 도입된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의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할 코인, 정말 천정부지로 값이 폭등할 것인데요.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부합하는 코인이 뭔지 이게 정말 중요할 텐데, 이 중심에 리플, 엑스알피가 있다는 건 조금만 공부한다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관리 그룹에 들어가 보더라도 유일하게 등록된 블록체인망 이 리플넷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현재 엑스알피 투자에 꽤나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꼭 아셔야 되는 내용, 진짜 고래들, 월가의 기득권 세력은 표면에 떠올린 엑스알피, 단 하나에 올인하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는 엑스알피는 사실상 껍데기일 뿐 진짜 핵심은 수면 아래 숨겨진 코인이라는 건데요. 제 영상 초반부에 수억, 수십억을 버는 전문 트레이더들이나 기득권들 세력만 조용히 뒤에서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정말 깊이 있게 분석해본 결과 엑스알피와 함께 스위프트 아이에스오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냈는데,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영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었습니다. 이 코인은 아이에스오 시스템에서 씨비디씨 간 교환과 규제 추적 기능을 담당하는 블록체인이고요. 씨비디씨로 서로 다른 나라 간에 실시간으로 교환할 때 엑스알피의 빠른 결제 속도와 퀀트, 큐엔티라는 코인의 연결성을 활용하되 고객 확인 제도와 자금 세탁 방지, 정보 추적, 그리고 스마트 계약 기반 정책 통제를 전부 이 코인이 담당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의 프로토콜은 세계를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손, 그림자 정부 회의죠. 빌더버그 회의의 초기 멤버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이었으며 현재 미국 재무부 장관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스콧 베센트의 재무부 산하 디지털 실험실에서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가 온다면 시총 삼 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즉 일만 원만 투자하시더라도 칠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십만 원만 넣어 놓으신다면 칠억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세력들이 이 코인의 기술을 대놓고 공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총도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일만 원 정도만 투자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차라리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를 처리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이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피씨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종목을 받아보고 투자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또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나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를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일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딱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요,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또한 있는데요. 저는 정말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듭니다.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도 다시 없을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